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가 오늘이 일요일이고요. 빨리 쌩얼인 얼굴이 아닌 메이크업. 오늘 이게 유일하게 조금 약간 주말에 쉬는 날이라서, 그러니까 제가 원래 일요일 날에도 일을 나가는데 그 일요일 날에 일을 나가는 게 이제 학생들이 방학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학교를 안 나가도 돼요. 한 다음 semester까지는 일요일 날에, 원래 일요일 날에 학교에서 이제 일을 했는데, 이제 그래서 일요일 날에 오늘 좀 쉬는 날이라서 브이로그를 좀 찍어보려고 해요. 사실 지금은 시간이 몇 시냐면 몇 시지? 오늘 일찍 일어났는데 일어나자마자 밥 먹고 한번 영양제 챙기고 그러고 나서 지금 세수하고 막 아침에 좀 페이퍼 정리할 거 있어서 그걸 좀 하고, 사실 제가 바른 거는 사실 아이크림인데 그냥 얼굴 다 발라요.
한 9시 정도 됐나?
사실 이 sunscreen을 이게 expiry 2020년도에 expire가 됐는데 보이나요? 이게 안 보이네. 숫자가 잘 안 보이지만 아무튼간에 2020년도 7월달까지인데 sunscreen 써도 되겠죠? 몰라. Sunscreen 바르기 전에 제 닥터 자르트를 바르겠습니다. 네, 좀 발라주고 그 다음에 아까 오늘 날씨 진짜 안 좋아요. 오늘 또 비 오는 레인쿠버, 맨날 정말 거의 비만 오는 레인쿠버죠. 여기는 이제 림프관이 있어서 이렇게 그냥 동글동글 말아주고 마사지 하듯이 로션 바를 때 조금 발라주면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도 그렇고. 목 쪽이 제일 시원해요, 그래도. 그 다음으로 할 거는 시세이도 건데, 시세이도 거가 제일 좋아요. 일단 좀 찝을게요. 이게 제 자존심이에요. 진짜 이거 안 찝으면은 이거 딱 올라갔죠. 그치?
이거랑 입술을 좀 바를게요. 이건 너무 진짜 잘 쓰고 있는 립밤이고요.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립밤 이렇게 있는데 갈라졌을 때나 이럴 때 진짜 잘 수분이 촉촉하게 되고요. 저는 입술을 사실 먼저 바르고 시작해요. 왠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시작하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팔레트입니다. 제가 사실 팔레트가 우리 짜잔 이렇게 <laughs> 있고 또 이렇게 하나가 더 있어요. 아, 이거는 옛날에 크리스마스 때 선물 받았나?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거고, 제 생각에는 이거 두 개는 한국에서 팔레트가 무지 많죠. 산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한 팔레트를 다 써본 적이 없어. 항상. 오, 벌써 색감이 들어가네요. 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팔레트는 네이키드 팔레트라고 하는 거고, 이렇게 아무 펄이 들어가 있지, 어휴, 아무 펄이 들어가 있지 않는 팔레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좀 진한 색깔은 사이드. 화장을 막 배워보고 이런 적은 없는데 그냥 뭐 하다 보니까 제 얼굴에 제일 잘 맞는 게 있더라고요. 끝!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이거 네이키드 2는 카키 색깔 쪽으로 약간 되어, 아! 열리지가 않아. 카키 색깔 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펄들이 조금 이렇게 들어있어요. 짜잔! 그래서 뭐 여기서 좀 펄들 같은 거 만약에 쓰고 싶을 때 찍어서 조금씩 펄 추가해서 이렇게 바를 수도 있고. 좋아요. 이거 무조건 쓰는 것만 쓰기 때문에 새 거를 꺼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이게 마스카라 중에서 제일 좋더라고요, 저는. 이렇게 발라줘요, 그냥 이렇게. 이렇게. 떡 졌어. Oh my god, 떡 졌어요. 거울 안 보고 하니까. 가끔씩 귀찮아서 일할 때는 화장도 안 하고 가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이거는 다 했고, 아, 그리고 이것도 마스카라인데 이 마스카라는 밤 색깔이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한 번 더 덧칠해준다던가 그럴 때 더 사용하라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눈하고 다 했고요. 이제 이 눈썹을 그릴 건데요. 눈썹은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제가 잘 못 그리는 편이라서 눈썹도 그냥 여기서부터 그냥 쭉쭉쭉쭉 그냥 채워만 줘요, 조금. 그리고 끝에 그냥 슉 채워만 주고 슉. 그 다음에 이거가 저번에 그 한국에서 온 택배에서 나온 그 미샤 아이브로우입니다. 이거 되게 좋아요. 근데 이것도 그냥 쓱쓱쓱쓱 쓱쓱 쓱쓱쓱 하고 이거 뭉쳤어. 마지막으로 아이 펜슬 해서 여기 사이드를 조금 꼬리를 빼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쓱쓱 꼬리를 한 번씩 빼주면 끝. 그리고 앞에 있는 점막을 조금 채워주시면 됩니다. 점막 채우고 다 했어요. 보이나요? 끝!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저는 근데 솔직히 이거 찍으면서 하니까 막 이렇게 막 10분씩 걸리는 거지. 사실 진짜 이 메이크업 끝나는 건 5분도 안 걸려요. 그래서 총 제가 쓴 거는 오늘 이렇게 아이크림, 그 다음에 마스카라, 선크림, 그리고 아이라이너, 립밤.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정말 감사하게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제가 입술이 너무 그러니까 썬블럭에 들어가 있는 그 입술 바르는 그 립밤을 못 써요. 왜냐면 입술이 너무 이렇게 예민해가지고 다 올라오고 막 이런 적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항상 고를 때 조금 심혈을 키워서 내가 쓰는 거 아니면은 안 쓰는데, 근데 이거는 걱정을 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LA 갔었을 때 샀던 건데 이것도 되게 오래되긴 했는데 사실 마스카라 오래되면 쓰면 안 되는데 이거 그래도 오래돼도 잘 나오길래 잘 쓰고 있어요. 밑에도 좀 해줘. 아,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안 했네. 바비 브라운. 이거는 애교살을 만들기 위한 여기 바른 건데 이렇게 눈두덩이에 발라서 눈을 조금 더 이렇게 커 보이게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끝!